안녕하세요. 네, 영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길선입니다.
네, 또 2025년도 새롭게 보내요.
이 자리에 앉아 2005년에는 분명히 김정은이가 제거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 악마 새끼요.
반드시 그렇게 될 거예요. 조금씩 나이 먹는다고 북한에서 살았을 때 그 생각도 다시 이제 음미해 보면서 재정리해 하더라고요. 내 안에서 북한에서 살았을 때 한국에서 올라온 인사들, 유명 인사들 있었잖아요. 무슨 문익환 목사, 윤이상, 그다음에 뭐 임수경이, 뭐 축구단인가 그때도 그거 올라왔죠. 민노총, 예.
민노총 축구단이 올라왔댔어.
근데 이제 그때를 바라봤던 선생님 시각이랑, 선생님은 수도에 사셨고 평양에, 저는 지방에 살았고, 그리고 또 나이가 어렸고, 저는 그분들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냥 제 어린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요.
그렇지.
그때는 이제 북한 밖을 절대로 보지 못한 세상에서 살았으니까, 오, 북한이 정말 위대한가 보다.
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나?
예, 그때가 뭐 80년대?
80년대 주로 많이 올라왔지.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중학교? 예, 내 생각을 누구한테 나누지도 못하는 사회에서 사니까, 예, 그냥 나는 내 생각을 생각해 본 게, 아, 우리 장군님이 뭐 정말 위대하긴 하나 보다.
못하지.
적대국에서 올라오는구나. 만나러 사선을 무릅쓰고 목숨을 무릅쓰고, 예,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적대국이지. 왜냐하면 내가 1960년대는 기억이 안 나고 올라간 사람도 그때까지 70년대 중후반까지는 다 비밀리에 올라갔다 내렸다 한 것 같아. 80년대 들어와서 문익환 목사, 문규현 신부, 전대 대표들 임수경만 올라간 게 아니거든. 그 뒤에 또 여자가 하나 올라오고 그다음에 부부가 또 올라와서 전대 대표인데 부부야. 우리 그때 평양에 앉아있을 때 전대협이면 대학생이겠는데 부부가 어떻게 대학생이지? 이런 생각했댔거든.
그렇죠.
북한 대학에는 결혼한 자는 제대군이 내놓고는 들어 못 오거든. 대학 기간에도 결혼할 수 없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문익환 목사의 와이프까지 올라왔댔어. 그 다음에 민노총인지 무슨 노총인지 그 축구단이 올라왔댔거든. 이거는 말하자면 민간급의 교류고 정부가 남북회담을 위해서 올라갔던 그 사람들은 제쳐놓고 보면 너는 저 지방에 앉아서 TV도 봤겠지?
저희는 TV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니까. 예.
우리는 이 대표들이 올라오기 전 강연에 어떻게 대처하라는 거. 말하자면 평양시민 교양자료라는 게 있어. 남조선 이게 올라오는 사람들 대할 때 어떻게 언행을 하라는 게 딱 나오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서 올라오는 종교계, 대학생계, 노동계 이 그 사람들을 접할 때 평양 시민들은 굉장히 싫어해.
아, 싫어했구나.
특히 대한민국에서 올라가는 종교인들이지. 목사, 신부.
목사 신부예.
우리 모조리인 줄 알았어.
아, 진짜요? 어머, 그랬구나.
추앙할 게 없어서 북한의 모든 종교를 지리멸렬시킨 그 체제인데 왜 올라오지?
확실히 평양 사람들은 안목도 다르네요.
북한의 백과사전 내가 본 기억에 1970년대 내가 본 기억에는 종교는 제국주의 침략의 길잡이 뭐 이렇게 돼 있어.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예수도 또 소개했대.
음,
예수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협잡치며 다니다가 처형된 자다. 이렇게 딱 나와 있어. 근데 문익환 목사, 문규현 신부는 더더구나 김일성이를 만났을 때 안수라도 해주지 그건 안 하고 허리 굽혀 인사하는 작태. 사람이 이렇게 보면 알리잖아. 일성이를 어떻게 대하는가.
그렇죠.
이건 비굴한 건 아니지만은 깨름직하거든.
예.
그다음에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많이 시키는가 봐.
음,
사회주의 그 수령이 이끄는 그 제도의 우수성을 보여주느라고. 그 구경하고 그 호텔에 들어가면 입 다물고 좀 있지. 근데 가을로 기억되는데 문익환 목사가 가을에 했는데 고려호텔 제일 위에 있었대.
음.
그런데 쭉 내리다 보면서 이게 부감하다가 그 반 땅굴집 지붕에 사람이 서면 지붕에 손이 다.
어?
땅굴집이니까 반은 땅에 있으니까. 여러 집들에서 김장철을 앞두고 풋고추를 공급받아서 말리웠던 것 같아. 지붕에다가 빨갛게 문익환 목사의 반향 해가지고 고추를 지붕에 말리는 것을 보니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올릴 데가 없으니까. 예.
우리 민족의 고유한 풍습이 남아있는 걸 보니 대단히 뭐 감동스럽다고 했다나?
뭐 한국도 여전히 하더만 여기 오니까 시골에는.
글쎄 말이야.
그 이색적인 것도 아닌데 그렇게 하네.
생전 처음 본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바람에 말도 마라.
음.
고려호텔에서 내려다보이는 모든 지역의 집, 아파트 거기는 이 그 고추를 빨간 고추를 놀라 이런 지시가 내려왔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고추가 오더니 고추가 굶춘대 북한에서는. 그러니까 그 빨간 색종이를 다 구해가지고 고추를 가짜로 만들어서 있지.
어머, 어떡해. 음.
만들어서 그것도 지붕에다 놓으면 날아갈까 봐 종이니까 그 안에다 흙을 걷어여가지고 그 지붕에는 그렇게 말리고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들은 종에서 이거 다 해서 아파트 그 창문에 다 걸어놓는 광풍이 벌어졌다니까.
음. 야,
그러니까 더 욕하는 거야.
그럼 이 사람들 때문에 더 힘들게 만들어졌으니까 삶이.
없는 색종이가 얼마나 귀하니.
그렇죠.
북한의 애들 공작 시간에도 색종이가 없어서 애들이 막 그치 집에 와서 막 울어. 빨간 색종이 뭘 좀 구해달라고. 파는 데 있니 뭐가 있니. 북한에는 평양에는 학용품 상점이 아예 없는 시대니까.
그렇죠. 없죠.
문익환이는 이래서 더 욕먹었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김일성이 목사를 불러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소위 통일전선 전략을 해가지고 합법적으로 남조선의 뭐 어떻게 사상을 풀어서 이건 다 이해한다.
음.
목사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음. 그런.
문익환 목사는 정말 그 피해를 많이 끼쳤어. 올 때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통일전선 전략에 추종을 했던 매수를 됐건 이거는 기정사실화했거든. 적어도 평양 시민들만은 얼마나 싫어했는지 몰라.
음.
내 주변은.
그렇죠. 그랬겠죠. 나를 힘들게 만드니까.
기독교가 뭔지 모르지만은 적어도 종교는 공산주의하고는 융합할 수 없다는 건 정확히 알고 있었거든.
음.
종교적 김일성 족속이 너무 종교를 때려잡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올라와서 좋다고 김일성 앞에서 이렇게 90도 꺾고 인사해 가는 것마다 칭찬을 해. 심지어 빨간 고추 놓고도 당신이 이끄는 나라에는 민족적인 풍속이 남아있다고 해. 얼마나 듣기 싫어. 우리는 저게 머저리 아니면 가식꾼이다, 사기꾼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음.
근데 김일성이 퇴셨다.
예.
근데 그 전에 문익환 목사가 뭐 하늘나라로 갔는지 문익환의 와이프가 또 추모하려고 올라왔다. 톡 튄 게 뭔가. 그때 북한은 다 남자건 여자건 다 새까만 옷을 입었거든.
아유.
근데 문익환 그분의 마누라는 하얀 상복을 입고 올라온 거야.
참 신기하네.
정성스럽게. 그러니까 문익환 목사보다 마누라가 더 꼴보기 싫은 거야, 우리는.
그랬겠네요. 그 윤이상은 또 어떤 관점으로 바라봤어요? 엄마 아빠.
윤이상을 북한 김일성 족속이 굉장히 공들였던 것 같아. 윤이상 음악연구소가
연구소도 있었어요?
있어.
어머, 웬일이야.
내가 1979년에 7월 1일부터 기자 생활을 시작해가지고 1984년경에 처음으로 조직된 김정일이 지시로 조직된 전국 제2차 기자 강습회 석 달 동안 갔던 적이 있거든. 그때 당시 인민문화궁전 내에서 했거든. 소극장에서.
아, 인민문화궁전.
아, 근데 인민문화궁전 안에 윤이상 음악연구소가 있더라고.
아,
이거 웬만하면 이렇게 안 하거든. 그때 당시 윤이상 음악연구소 소장이 대학 동창이었어.
어,
나는 있는지도 몰랐는데 매일 아침 인민문화궁전에 출퇴근하다 나니까 어떻게 만나게 됐고, 대학 동창인데 우리 학과가 아니었거든.
음,
근데 자기 방에 놀러 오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윤이상 음악연구소에 갔댔는데 대한민국 잡지들이고 뭐고 다 있더라고. 근데 거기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정말 정말 진실의 창을 조금 열어본 계기가 그때야.
그렇구나.
그때 거기에 대한민국의 뭐 신동아 이거 다 봤거든. 아, 어떻게 된지 월별로 들여없이 들어오더라고. 석 달 동안 지켜본 바에 의하면. 윤이상 음악 그때까지는 못 들어봤거든.
음,
윤이상 음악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몰라, 내가 듣기에는 정신병자 같아 그러더라고. 정신 착란이 올 정도로 초선율적인 음악이래.
음,
음악의 새로운 경지를 개척했다나. 근데 90년도에 들어왔던지 89년 말이었을 것 같아. 한 겨울에 평양 연목동 쪽에는 안전성 예술극장에서 윤이상 음악회를 한다는 거야. 준비된 기자들, 사상적으로 준비되고 개국의식이 남다른 기자들을 각 출판사, 신문사에서 뽑아서 갔어.
음,
행사 성원이거든. 우리 출판사에서는 나하고 부장 몇 명하고 한 10명 정도 뽑힌 것 같아. 안전성 예술극장 그 관람석이 그렇게 크질 않아. 거기에 갔는데 그래도 꼴에 극장이라고 외투 이거 다 벗어서 관리하는 데가 있어.
어,
거기다 다 맡기고 들어가거든. 가방까지.
가방까지.
다 맡기고 들어갔어. 근데 조금 앉아서 뭐 하더니 다들 윤이상 그 선생이 가족들이 오늘 이거에 참가했다는 거야. 근데 내가 딸인지 마누라인지 모르겠어.
음,
어쨌든 가족이래. 가족이라고 하면서 들어오는 걸 박수를 쳐줬거든.
음,
보니까 여자들이야.
여자들.
여자들만 있고 그다음에 수행한 요원들이 대남사부에서 나왔겠지.
음.
몇 명이 따라붙어 들어와서 그 위에 그 말하자면 귀빈 관람석에 앉더라고. 그다음에 공연이 시작됐거든. 세상에 귀뚜라미 소리보다도 못해. 이건 어떻게 돼 먹었는지.
저도 어린 마음에 그거는 공감이 되더라. 뭐를 말하려고 하는지 이렇게 그게 하나도 이렇게 전달이 안 되오는
야, 하여튼 불화음의 덩어리야. 그걸 1시간 들었다고 생각해봐.
악몽이 악몽.
야, 사람들이 졸지도 못해. 그런데 꿀잠 자는 시간인데.
그렇죠. <laughs>
그래서 불안하고 귀가 아프고. 우리 원덕부장이 무종장군 아들이야.
음.
고혈압이 있거든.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런 음악을 들을 줄 몰랐거든.
<laughs>
말도 말아라. 눈이 다 벗더라. 일장이 끝나고 나니까 못 있겠대.
아,
자기는 가야 되는데 혈압 재서 죽을 것 같대.
세상에.
외투나 가방을 찾아야 갈 게 아니야.
그렇지. 입고 왔으니까.
휴식 시간에.
어,
야, 얼마나 철저한 놈들인지. 드나드는 출입문은 다 걸고 모든 그 옷 가방 걸어놓는 그게 거기에 해서 내주는 여자들은 다 철수하고 없어. 행사인 경우는 도중에 나가거나 들어가거나 자유적으로 못하니까 그 정에 다시 들어왔어.
그렇죠. 정치 행사니까.
이 음악에 나온 게 뭔지 알아? 차이콥스키 음악이 쫙 나와.
눈이 번쩍 떠지지.
짜증나고 뭐 얼굴이 자글자글했던 사람들이 하고 있지.
탄성이지, 탄성. 괴롭지 않은 탄성.
마음 괴롭지 않다는 탄성이야.
음,
나는 그때 대조적으로 윤이상 음악 1장, 그 다음 차이콥스키 음악 2장 겪으면 나면서 차이콥스키 위대함을 그때 알았어.
음.
근데 대한민국에 와보니까 이 윤이상이라는 이 양반 때문에 오길남인가 그 내가 연구소에 있을 때 내 옆방에 있었거든. 오길남 독일 유학 갔다가 서독 유학 갔다가 그 북한까지 들어갔다가 마누라는 떼놓고 먼저 다 탈출해서 여기 와서 앉아있는 분이 있더라.
어, 그래요?
근데 문익환 목사와 윤이상 그 음악가를 대비할 때 우리가 본 시각은 문익환이보다 윤이상을 더 비중 있게 봤던 것 같아. 북한 당국은. 문익환은 막 내돌렸어. 근데 윤이상이 그렇게 돌아다녔다는 말은 못 들었거든.
음,
우리 감정이 그래서 고인을 욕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문규현 신부. 이분은 그 임수경이가 그 올라갔다 판문점 나갈 때 따라 나간 것 같아.
음,
근데 우리가 본 문규현 신부는 그때 13차 축전 때고 다 그럴 때니까 문규현 신부는 복장은 신부인데 모든 그 액션을 보면 그게 아닌 것 같거든.
88년도. 음,
굉장히 혁명적이고 전투적이야.
음,
말하는 거랑 보면 이렇게 저렇게 또 대남사업회 동창들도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 중앙쯤 올라가면. 그러니까 문규현 신부에 대해서 북한이 정리되면 이분에 대해서 북한의 관련 자료가 다 나올 거야.
그렇죠.
이런 한 일각의 교단이 내가 보기엔 정상은 아닌 것 같아. 내 개인적으로.
음,
이거 잘못 내가 들은 그대로 말했다가는 소송 걸겠다고 달겨들면 내 시간만 뺏겨.
<laughs>
그래서 문규현 신부는 날아넘자.
그럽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간 게 전대협이야.
음.
임수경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
네, 임수경 다음에도 또 올라왔어요.
이 임수경이 본이든 본이 아니든 북한 평양시민 청년들에게 끼친 문화적 충격은 북한판 한류나 복음가?
음,
근데 이게 다른 사람은 그 작가도 하나 올라왔댔어.
음,
그 작가는 김일성을 만났을 때 난 지금도 생생해. 그 이름은 밝히지 말자. 아예 90도 거기서 하대 악수를.
음,
그리고 그때 도록이 나와서 이동 도록이 그 작가에 대해서
음. 아,
김일성과 김정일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거 이동 도록이 총 한 판, 두 판, 세 판, 여덟 판짜리가 나왔댔거든. 우리는 그 중앙이니까 그 이독도록 해설을 집체적으로 의미적으로 봤거든. 김일성이하고 만나는 장면, 행사에 참가해서 뭐 하는 만세 부르는 장면 이게 다 있어. 근데 도록이 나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그 도록을 몽땅 회수해서 걷어들여 간다는 거야. 아, 이건 또 못난 일이래. 도록을 폐기한다는 건 처음 들어봤으니까.
한국에 내려와서 뭐 잘못 발언했나?
근데 보니까 다시 대한민국에 들어가서 뭐 어떻게 그 은행을 그 김일성 족속 보기에는 불충하게 한 것 같아. 근데 내 생각에도 사람은 본능이 첫째거든. 북한에 올라와서 뻣뻣하게 했다가는 정말 정신연금 될 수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건 지혜일 수 있어.
음,
그 사람의 작품이 그때 잠깐 나왔댔어, 북한에. 그것도 제한 도서로.
제한도서.
그 다음에 이제 전대협, 임시경은 그렇게 보자. 그 다음에는 또 애가 왔다.
네, 맞아요. 키 별로 안 크고 얼굴이 통통하게 생긴 남자랑 같이 올라왔다.
남자는 키가 이렇게 큰데 여자는 여기 와.
음,
조그맣게 왔는데 그때는 임시경이가 최초이자 최고의 분위기를 찍고 나가는 바람에 이게 왔는데 별로 환영 분위기가 없어.
음, 음,
왜냐하면 임시경이 같은 이미지가 아니야. 본인들 굉장히 심심했을 거야. 그 다음에 또 올라왔다.
음.
이젠 임신부가 올라왔어. 전대협 대표로.
맞다, 맞다.
생각나니?
평양에서 낳았죠, 애를.
평양산원에서 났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충성동이 행복동이 감투를 쓰고.
예, 맞아요, 맞아요. 오, 맞다. 생각나요. 예, 예, 예.
생각나지? 통일동이 충성동이 그 얼마나 선전했어.
예, 맞아요. 그 내가 그때 그러세요. 아니, 저기는 애가 낳을 곳이 없나? 왜 여기 와서 낳지?
그러니까 북한 주민 그 전반적인 상식에 전대협 대표면 대학생인데 임신했다는 것도 기함할 일이고, 그것도 와서 평양 김일성 김정일이가 평양산원에서 해산하게 하시오. 그때부터 스텝이 다 꼬인 거야.
아,
저희 남조선 대학생 특히 전대협에 대한 개념이 다 깨졌어. 북한 주민들이 그 제도적인, 도덕적인, 문화적인 그게 잘 안, 그 보편적인 그 상식이 안 맞은 거야.
맞지 않지.
그 다음에 뭐 이게 민노총 축구단 이건 말하지 말자.
그래요. 말하지 마. 안 말해도 수준이 빤하니까.
얘들 때문에 새벽부터 오일 경기장에 가서 저녁까지 죽치고 앉아서 마음에도 없는 응원했던 걸 생각하면 지금도 저들은 왜 왔지?
<laughs> 아유.
그 생각이 다 들더라고.
맞아. 그게 정답이에요. 저것들은 왜 왔지?
나는 북한에 올라오는 모든 음악가가 됐든 철학가가 됐든 작가가 됐든 목사가 됐든 신부가 됐든 학생이 됐든 다 김일성 족속의 대남 적화평화통일 전략의 동조자, 지지자, 동행자로 딱 봤거든.
방조자.
내가 1995년 12월 31일 김책시로 추방될 때까지 내 기억에 오늘까지도 생생히 남아있는 대한민국에서 북한에 올라갔던 정부급 빼고 올라갔던 사람들에 대한 북한에서 내가 생각하고 내 주변 평양 시민들이 생각했던 그거나 같아.
그래요. 북한은 아무리 들어도 들어도 너무 웃기고 비상식적이라는 생각을 저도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납니다. 아마 북한이 열리면 이거보다 더 진실되게 보게 되고 Pyongyangmansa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 새해에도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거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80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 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